긴박한 우크라이나 정세. 동유럽에서의 싸움이 이윽고 제3차 세계대전으로 확대해 이 세상의 끝을 맞이한다는 예언을 남긴 인물이 있었다. 비르나이 가온의 별명을 가진 고명한 랍비, 유대교 율법학자, 인 엘리야, 1720에서 1797, 이다. 현재의 국제정세는 그가 남긴 메시아닉 예언을 따라가는 전개가 되고 있다. 동유럽의 긴장은 메시아닉 예언에서 말했다. 러시아가 2014년 우크라이나 소란, 마이단 혁명을 계기로 크리미아를 병합, 실효 지배한 이래 양국 간의 분쟁은 7년간 계속되고 있지만 지금 대립이 격화되고 있다. 러시아 정부는 우크라이나 군이 분리 독립파에 공격을 가할 경우 군사 개입하겠다고 한다. 한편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국경지대에서 군비를 증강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실질적으로 러시아에 선전포고하는 정령에 서명했다. 미국 바이든 대통령은 전화회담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것을 약속했고 유럽 주둔 미군은 경계태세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렸다. 한 유명한 유대교 학자는 이 군사적 긴장은 메시아닉 예언으로 예언되었으며 18세기 위대한 랍비에 의해 해석되었음을 지적했다. 비르나의 가온, 빌너 가온으로도 알려진 랍비, 유대교 율법학자 엘리야, 일라이저, 1720, 1797는 메시아주의 과정을 이해하는 데 많은 중요한 기여를 한 18세기 유대인 학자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며 재림으로 땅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믿지만 유대교 신자는 메시아가 아직 우리 앞에 한 번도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고 이해하고 첫 강림을 기다리고 있다. 비르나의 가온 엘리야는 아들에게 다음과 같은 예언을 전했다. 러시아인이 크리미아의 도시를 점령했다고 들으면 메시아 시대가 시작되어 그 메시아의 걸음이 들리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러시아 군이 콘스탄티노플, 이스탄불의 거리에 도달했다고 들으면 안식일에 옷을 입고 벗지 마라. 메시아가 곧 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엘리야. 2. 메시아닉 예언은 엘리야의 증손자에 의해 수년 전에 밝혀진 것이다. 2. 메시아닉 예언에 따르면 2014년 러시아에 의한 크리미아 합병에서 이미 메시아의 시대가 시작되었고 만약 향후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터키와 러시아가 일전을 벌여 이스탄불이 함락되는 일이 있으면 메시아가 강림해온다. 그리고 그것은 이 세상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이다. 러시아와 터키와의 전쟁으로 시작되는 세계의 종말. 유대교의 종말 사상의 전문가인 랍비 핀카스 윈스턴은 현재의 동유럽 상황이 메시아 도래의 사전 이벤트라고 믿어지는 고그와 마고그의 전투와 평행하게 보인다고 해석하고 있다. 고그와 마고그는 북쪽에서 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북은 숨겨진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는 또한 러시아와 터키 사이의 전쟁이 고그와 마고그 전투 전에 일어날 것으로 예측되었다고 말했다. 러시아와 터키의 전쟁을 계기로 제3차 세계대전으로 확대해 이 세상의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일까?
윈스턴은 주요 다국 간 전쟁에 공통되는 것은 과잉의 자유주의이며 그 기간 후에는 반드시 분쟁이 발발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다소의 리버럴리즘은 좋은 일이며 오히려 필요한 것입니다. 세계는 특히 지도자가 신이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것을 인정할 때에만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 정부는 글로벌한 틀 안에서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리버럴리즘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무책임하게 되면 분쟁은 피할 수 없게 됩니다. 그는 성경이 이것을 보여준다고 말한다. 이브는 천국의 멍에를 던져버리고 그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행동한 첫 번째 liberalist라는 것이다. 뱀은 자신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희생해서 어떻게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푸틴과 히틀러와 같은 것입니다. 리버럴파의 사리사욕이 세계를 멸망으로 이끄는 것일까? 어쨌든 현재 우크라이나의 긴장을 주시하는 것은 물론 이후 러시아와 터키의 움직임에 경계가 필요한 것 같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